안녕하세요, 이쿼녹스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진짜 영상을 올립니다. 제 업무 특성상이요, 요즘 같은 시즌에는 상당히 바쁩니다. 제가 오늘 핑계를 <laughs> 좀 대겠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나라의 조류 독감 AI가 발생을 하게 됐죠. 제 업무 특성상 AI가 발생을 하게 되면 좀 일이 많아집니다. <laughs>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서부터 어제 금요일까지 밤 11시에 계속 이제 퇴근을 하고, 그리고 오늘 토요일 날도 이제 일을 하면서 지금 8시 40분인가요? 이 시간에 퇴근하면서 이제 영상을 찍습니다. 이게 제 마음대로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 피곤에 지치니까 이게 정말 이제 만들기가 너무 힘들더군요. <laughs> 이게 오늘도 이제 영상을 찍어서 이제 자막을 어떻게 넣어야 될지 참 걱정입니다. <laughs> 내일 일요일에는 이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을지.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내용만 자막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며칠 전 어떤 구독자님께서 이제 저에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셨냐면, 이 질문하신 구독자님은 1개월 전에 이쿼녹스를 구입하셨고 지금 주행거리가 총 한 2000km를 약간 넘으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요즘이 이제 겨울에 들어서니까 날씨가 춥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시간 공회전을 하셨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장시간 공회전을 하셨는데 갑자기 이 시동에 걸렸던 차가 갑자기 시동이 꺼졌다고 이제 합니다. 근데 이게 과연 정상이냐 이제 물어보셨어요. 시동이 꺼지고 난 후에 다시 이제 시동을 켜니까 다시 시동이 켜졌다. 근데 이것이 과연 이 정상적인 과정이냐 이제 이런 식으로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laughs> 과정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이쿼녹스는 장시간 공회전을 하게 되면요, 시동이 자동적으로 꺼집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한 30분이 경계인 것 같아요. 30분 정도 이상 차가 움직이지 않고 계속 공회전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시동이 꺼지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유로6의 환경 기준을 맞춘 그 기준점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도 이제 지난번에 이제 지난 초겨울에 저희 회사 물류팀이 이제 파업을 해서 저희 회사가 조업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이제 제 차 안에서 이제 시동을 켜놓고 이제 우리 같은 직장 동료들과 이제 앞으로 우리 회사가 어떻게 될 것인가 막 이런 심각한 얘기를 이제 장시간 이제 하다 보게 됐는데, 이게 갑자기 이 차가 시동이 꺼진 겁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막 이제 다들 이제 의아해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알아보니까 이 이쿼녹스는 그 유로6 환경 기준에 맞췄기 때문에 장시간 이제 30분 정도 이제 공회전을 하게 되면 차가 어떤 움직임을 갖지 않게 되면은 시동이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공회전 제한 장치가 이제 설정이 된 거죠. 보면은 이 이쿼녹스에는 그 auto stop 기능이 있습니다. 쉐보레 매뉴얼에 보면은 이 ISG라는 그 용어하고 그리고 auto stop이라는 용어를 다 같이 쓰는데, ISG는 그 약자가 Idle Stop and Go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idle이라는 것은 이제 공회전을 뜻하고, 이제 공회전을 정지시키고 다시 출발한다, 뭐 이러한 그 개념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죠. 그래서 이 이쿼녹스는 그 auto stop 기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auto stop이나 isg 이 기능은 소위 말해서 공회전 제한을 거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쿼녹스나 이런 auto stop 기능을 가진 이런 차들이 신호 대기했을 때 정차를 하게 되면은 시동이 자연적으로 꺼지는 현상이 있죠. 이것이 바로 auto stop 기능입니다. 그러면은 왜 공회전 제한을 할까요? 바로 이 환경 기준을 맞추는 거죠. 이 auto stop 기능은 그 운전자를 위한 그 기능이 아니라 <coughs> 그 환경 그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장착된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운전자의 입장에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 auto stop 기능은 그렇게 <laughs> 운전자에게 편한 기능은 아닙니다. 그 한 가지 예를 들게 되면은 여름이나 겨울철에 이제 우리가 에어컨을 켜고 그리고 히터를 틀지 않습니까? 지금도 방금 전에 auto stop이 작동이 돼서 시동이 꺼졌습니다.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어쨌든 이 auto stop이 이제 실행이 되면요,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히터에 그 뜨거운 바람이 나오다가 갑자기 이제 auto stop 기능이 실행될 때 서서히 뜨거운 바람이 이 미지근한 바람으로 <laughs> 이제 변합니다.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정도까지는 아니래도 이제 뜨거운 바람에서 이제 미지근한 바람으로 이제 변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에어컨도 차가운 바람이 나오다가 이 auto stop 기능이 이제 작동하게 되면은 이제 차가운 바람이 또 미지근한 바람으로 이제 나오게 되죠. 뭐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운전자에게 약간 살짝 그 불편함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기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요, 이 이쿼녹스에는요 auto stop 해제 버튼이 없습니다. <laughs> 오로지 직진, 오로지 auto stop 기능을 실행한다 이겁니다.
약 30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게 해제 버튼이 있으면 이런 더운 여름철이라든가 이 추운 겨울철에 이 잠깐 해제해서 이제 추위를 잠깐 녹일 수 있는 그러한 바람이 있긴 한데, 이게 해제 버튼이 없으니까 바로바로 이제 시동이 꺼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auto stop 그 기능은 이제 보면은 다 이제 모든 그 시기에 맞춰서 이제 작동은 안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일단 auto stop이 이 기능되는 시점은 그 엔진이 제대로 워밍업이 되고, 그리고 엔진 열이 적정 온도가 된 상태에서 이제 작동이 되죠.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작동되는 빈도가 그 여름철보다는 훨씬 더 덜 합니다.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날씨 자체가 뜨겁고 하니까 엔진열이 그만큼 급상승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바로 auto stop이 바로 잘 실행이 되지만, 겨울철에는 그 엔진이 차가운 냉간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작동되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겨울철에 운행을 오게 되고 하게 되고 오랫동안 이제 제대로 이제 엔진이 열을 받게 되면 이제 그때서부터는 auto stop 기능이 잘 작동이 되죠. 어쨌든 그 auto stop 기능은 이제 환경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 제조사가 이제 장착을 하게 된 건데요. 이거 뭐 제조사가 장착하고 싶어서 장착한 건 아니죠. 이 각국의 그 정부의 그 환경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설치한 그러한 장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그 제조사에서 이 auto stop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설명하는 거를 보면은요, 뭐 배출가스 저감 효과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라기보다는 연비 절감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약 200m 앞 터널입니다.
근데 대부분 전문가들이 연비 절감 효과는 좀 미미하지 않냐, 뭐 이제 대부분 그런 의견을 제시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습관적으로 이 겨울철에 예열을 좀 많이 합니다. 이거는 제 운전 습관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운전하면서 이 예열하는 습관이 그 몸에 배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연비 게이지가 각 차량마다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공회전을 할 때 이제 연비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 같으면, 분당 한 100m 정도? 그 정도가 이제 감소하는 것 같습니다. 뭐, 모든 사람이 관찰하면은 다 이 정도 수치는 아니겠지만, 이제 제가 이제 시간을 재고 이러다 보니까 평균 공회전 1분 시 한 100m 정도의 주행 연비가 이제 감소하는 것 같습니다.
뭐 보통 한 3분, 겨울철 3분 예열하면 한 300m 주행거리가 짧아지겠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근데 제조사에서는 뭐 5%에서 10% 정도의 그 연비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연비 절감 효과는 제 개인적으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10%까지는 그건 좀 과장인 것 같고요. 한 5% 정도는 좀 연비의 그 절감 효과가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 제가 알아보니까 그 1.6리터 엔진의 그 기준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분당 그 공회전을 할 시 그 50cc의 그 연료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50cc면은 그 우리 어린 아이들이 먹는 요러한 조그만 약병, 뭐 요런 약병 정도의 크기를 이제 소모하게 되겠죠. 뭐 요 정도면은 대충 뭐 요즘 기름값 시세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뭐 휘발유 같은 경우에는 한 50원에서 한 60원, 뭐 디젤 같은 경우에는 한 30원에서 40원 정도의 그 연료비가 소모되지 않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50cc 정도면 이제 상당히 그 아주 미미한 그러한 양인 것 같습니다. 근데요, 그 보면은 이제 그 auto stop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인 평가와 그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전문가들이 있어요. 이 자동차에 대해서 이제 언제나 그 찬반 양론이 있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예열과 후열에 대한 그 개념에 대한 그런 찬반 논리가 있듯이 이 auto stop에 대해서도 이제 그 기능에 대한 찬반 논리를 이제 가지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auto stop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시는 분들은 과연 auto stop이 과연 엔진에 좋은 영향을 미치겠느냐라는 그런 의문점을 제시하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의견 제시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 근거가 뭐냐면은, 첫째, 방금 제가 그 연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auto stop이 작동되면 시동이 꺼졌어. 꺼지면 다시 켜져. 켜질 때 이 전문가들이 대부분 하는 얘기가, 시동을 껐다 키면은 idling 공회전 시에서 그 소비하는 그 연료 소비량이 시동을 킬 때 소비하는 연료 소비량이 3배 정도가 더 많다. 뭐 이렇게 데이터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스타트 모터 있잖아요. 그 시동이 자꾸 꺼졌다 켜졌다 하면은 스타트 모터가 작동이 돼야 되는데, 너무 잦은 그 상황에서 이제 사용되는 그 빈도가 많아지면 이 스타트 모터에 안 좋은 영향이 있지 않나, 이제 이런 부정적인 그 견해를 가지신 전문가들도 계세요.
근데 그 auto stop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전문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의 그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auto stop 그 기능의 그 시동이 꺼졌을 때하고 그리고 일반 자동차가 그 시동을 껐을 때하고 그 사용 그 차원이 틀리다고 이제 하네요. 먼저 그 일반 자동차가 그 일반적으로 시동을 껐을 때는 그 엔진의 그 모든 압력과 압력이 배출이 되고요. 그리고 오일 압력이 또 없어지니까 오일이 다시 순환되지 않고 이제 가라앉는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auto stop이 시동이 꺼졌을 때는, auto stop 상에서 시동이 꺼졌을 때는 압력이 배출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엔진 가동 시에 압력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압력이 그대로 유지돼 있으니까 당연히 엔진 안에 있는 각종 오일이 그대로 엔진 내에 존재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또한 그 연료 소모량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미 압력이 차 있고 엔진 내부에 오일이 그득한 상태가 돼 있고 그 상태에서 시동이 켜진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미 그 엔진 내부에는 분사할 연료가 이미 머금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auto stop은요, 이미 시동을 킬 스탠바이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시동이 일반적인 그 시동을 끄는 것, 완전히 시동을 끄는 것하고는 차원이 틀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모터도 일반적으로 그렇게 스탠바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그 부하가 걸릴 일은 좀 상당히 좀 드물지 않나, 이제 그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 의견에 대해서 판단할 것은 <laughs> 우리 운전자의 그 몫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이 auto stop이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auto stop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얘기가 있죠. 그것은 바로 그 AGM 배터리입니다. AGM 배터리. 그 AGM 배터리는 여러분 그 auto stop 기능에 장착된 그러한 배터리죠. Auto stop을 그 작동시키기 위한 그런 배터리입니다. 일반 배터리가 auto stop 기능을 감당하기에는 이제 상당히 버겁죠. 그래서 성능이 좋은 그 배터리가 필요한데 그 성능이 좋은 배터리가 바로 이 auto stop에 사용되는 AGM 배터리입니다.
그런데요, 이 AGM 배터리는요, 그 사용 연한이요, 일반 배터리의 그 보통 3배 이상이 된다고 하네요. 잘만 관리하면 10년 이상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그 쉘, 그러니까 전극판이 그 유리 섬유로 만들어져 있어서 이 내부 저항성을 상당히 낮출 수 있어서 그 겨울철에는 이제 시동을 걸기에 아주 용이한 그런 강한 이제 배터리라고 합니다. 전류의 이동성도 높아서 그 추운 겨울에도 이제 시동이 잘 걸리는 그러한 이제 배터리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좋은 배터리니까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laughs> 그것은 이제 가격이 비쌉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 AGM 배터리는요, 좀 관리를 좀 상당히 이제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AGM 배터리가 보통 일반 배터리보다 좀 상당히 이제 비싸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될까요? 가끔가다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아니, 이게 auto stop이 잘 작동이 되질 않아. 그러면 이 차를 바꿔야 되나? 차가 아니라 <laughs> 배터리를 바꿔야 되나? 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전문가들이 말씀하시기는요, 이것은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잘못된 생각이라고 합니다. 왜 잘못된 생각이냐면, 그 AGM 배터리는요, 그 메인 컨트롤 그 모듈이 있다고 그래요. 컨트롤 모듈. 그것이 뭐냐면은 이 AGM 배터리를 통제하는 그런 모듈이라고 합니다. 근데요, 이 가끔 가다가요, 이 모듈이 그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일반 운전자들은 이 컨트롤 모듈이 그 에러가 난지 모르고 그냥 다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auto stop이 장시간 작동되지 않는다라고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이 AGM 배터리의 그 컨트롤 모듈을 한번 센서를 한번 점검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약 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가끔 가다가 이것이 에러가 나면 이 auto stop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류가 생기면요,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냐 하면은요, 이 배터리가 이 충전이 잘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AGM 배터리 그 auto stop이 잘 작동되지 않을 때에는 서비스 센터에 가서 반드시 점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유튜브에 보면은 그 자가적으로 그 배터리를 그 충전 배터리를 이제 초기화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시는 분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그것도 좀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가적으로 좀 이렇게 컨트롤하는 것은 이제 좀 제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차를 출고받고 한 1개월 만에 그 ECU가 에러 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올린 지난 영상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그때 ECU가 에러가 났는데요. 어쨌든 그러니까 여러분 ECU가 에러가 나면요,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모든 기능이 다 정지가 돼요. 악셀도 안 먹고요. 변속을 해도 변속이 먹지 않고요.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변속기를 바꿔도요, 전혀 변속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차가 올스톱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CU가 에러가 나면. 어쨌든 그래서 긴급 출동을 이제 불러서 이제 기사님이 왔는데, 그 기사님이 와서 이제 이 ECU를 이제 초기화하기 위해서 이 AGM 배터리를 이제 초기화 시켰습니다. <laughs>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이 AGM 배터리를 이제 초기화 시키고 나서 ECU가 초기화가 되는데, ECU가 초기화가 되면은 그동안 그 제가 운행했던 그런 운행 패턴을 이 ECU가 다 기억을 하고 있다가 뭐 운전할 때마다 연료 분사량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다 알아서 분사량을 이제 조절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것이 이제 다 지워지는 거죠. 이제 초기화가 되면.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모든 것이 다 맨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아니 이거 초기화하는 방법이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랬더니 이분이요, 그 웬만하면 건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니 왜 그러십니까? 이거 잘못하다가 초기화가 되면 ECU가 맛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괜히 그 잘못 건드렸다가 이제 ECU가 맛이 가면 이제 더 심각한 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애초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 전문가를 부르는 게 훨씬 낫다, 이런 의사 표현을 하신 거죠. 어쨌든 오늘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AGM 배터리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장시간 그 auto stop이 작동이 하지 않으실 때는 아무래도 그 AGM 배터리를 컨트롤하는 그 컨트롤 모듈 센서가 그 에러가 났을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서비스 센터에 가서 한번 그런 상황일 때는 점검을 받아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절대로 여러분들이 그 자가적으로 이렇게 초기화시키는 것은 이제 상당한 위험한 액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영상을 너무 늦게 올린 것 되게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이게 좀 다음 주에는 좀 AI가 좀 누그러져야 될 텐데 참 걱정입니다. 어쨌든 제가 다음 영상에는요, 이제 이쿼녹스의 그 주제를 떠나서 그 AGM이 아니라 <laughs> 예, 자동차 매장에 가가지고 이제 쉐보레의 각 차량별 이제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해요. 그 매장 전시차를 이제 보면서 한번 쓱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눈요기를 하려고 합니다. 뭐 이쿼녹스부터 해서 콜로라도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말리부 이런 뭐 차들을 한번 한 주에 한 대씩 이렇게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다음 주에 저와 같이 눈요기 한번 같이 해 보시죠. <laughs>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구경도 해 보시고요. 이게 AI가 빨리 좀 누그러져야 될 텐데 참 걱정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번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